시작은 사소했어. 누구도 찾지 않는 이름 모를 자들이 죽고 버려졌지. 목이 물어 뜯긴 채로. 교단은 사륙을 모른 채 했어. 시체가 늘수록 더 큰 공포가 덮쳤는데도 용맹한 자들이 필사적으로 타락을 끝내려 했지만 이미 늦은 후였어. 모두 변하거나 죽었고 끝없는 갈증을 느꼈지. 난 오랫동안 이 역병에 맞서 싸웠어. 이제는 다른 무언가가 필요해. 생존자. 저들의 강점은 취하고 우리의 약점은 극복한 예상 밖의 인물이. 놈들은 눈치채지도 못하고 당하겠지. 놈들을 쫓아 사냥하고 처치. 우린 어둠의 영역을 밝히는 빛의 등불이다. 저주받은 자들의 심장을 꿰뚫을지니 오늘 밤 사냥이 시작된다.